선생님 내려가 주시는데.
여기 세워드릴게요.
네? 선생님, 저희 세우시는 거예요?
예.
저희가 운전을 해요? 저희가 운전을 할 수는 없어요.
근데 제가 여기까지 운전을 해줬잖아요.
네?
여기까지 운전을 해줬잖아요. 아니, 근데 솔직히 만 원짜리 불러놓고 뭐 지하 이 층까지 가자고요?
저희가 운전해요?
네, 아니 그러면 제가 요 층에서 주차해드릴게요.
아니, 지하 이 층까지 가달라고 말씀드린,
아니, 지금 솔직히 이거 만 원짜리 아니에요?
아니, 책임을 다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게 말씀하시기 전에 솔직히 그 정도 서비스를 바라면은 가요.
아니, 그럼 안, 아니라고 했잖아요.
지하 이 층 가요? 네, 가요. 네. 그러니까 확실하게 말을 해주세요.
지하 이 층 통로가 짧으니까 제대로 걸어가 주세요.
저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제 운전 실력이 안 돼가지고 못 들어가요. 죄송해요. 맞췄어요.
아니에요. 아, 밖에. 만 원짜리 불러서 주차 안 해줘도 되는, 되는 거예요?
주차해드렸잖아요.
어디에다가요? 길거리에다가?
주차할 곳이 없으면.
지하 이 층에 있다고 했잖아요. 못 간다면서요. 이게 맞아요?